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클라씨입니다. 저희 클라씨가 이렇게 예쁘게 한복을 입고 우리 clikey한테 인사를 하러 왔는데요. 지금 저희 앞에는 이렇게 연 세 개가 있습니다. 짜란짜란. 근데 이게 세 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생각한 거는 세 팀으로 나눠서 연을 만들어보고 누가 가장 잘 만들었는지도 평가를 좀 해보고, 여러분 아시죠?
네.
그렇게 해서 서로 원하는 팀을 만들 건데 우리 팀을 어떻게 정해볼까요?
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네.
그 한복 색깔이 비슷한 사람끼리 하는 핑크색 세 명, 파란색 두 명, 그리고 크로스.
오! 가자! 가자, 자매들!
어, 노랑과 민트의 조화.
괜찮다.
그러니까 바나나 민트.
좋아요.
민트 바나나?
그러면 첫 번째 팀은 핑크팀! 손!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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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좋아요. 두 번째 팀은 파란팀! 세 번째 팀은 귀여운 팀!
아니야! 나 인정할 수 없어.
자, 각자 자리로 가볼까요?
준비. 자, 그러면 그 바나나 자매부터 해주세요.
아니요. 저희는 마지막에 할 거예요.
그런 거 없어요.
아니에요. 저희는 노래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해요.
저희도 있어요.
그럼 저희부터 할게요.
그래요. 우와, 멋지다!
하나, 둘, 셋.
이하이!
뭐야!
안녕하십니까! 이팀입니다!
우리, 그러니까 그 이티 말고.
그럼?
우리 엠비티아이가 똑같잖아.
아.
이 팀, 이 팀.
아, 이 팀?
팀.
오, 괜찮다. 단순한 일차원적 뜻이 있네.
좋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차례대로.
아, 여러분 빨리 집중해주세요. 저희 이름 공개할 거거든요.
집중 안 해야겠다.
집중해주세요.
하나, 둘, 셋. 복숭아.
누르지 마세요. 누르면 아파요.
안녕하세요. 복숭아 누르지 마세요. 누르면 아파요 팀입니다. 왜냐면 치마가 복숭아색이라서 저희 오늘 복숭아거든요.
아, 진짜.
어때요?
진짜 너네는 안 되겠다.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저희는 플라워즈입니다.
잠깐만, 나 하이파이브.
플라워즈.
플라워즈.
약간 포즈는 이상하죠?
자, 아무튼 그러면 이제 연을 만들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만들자, 만들자.
그러면 각자 이제 팀을 나눠줬으니까 일단 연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좋아요.
좋아요.
아무렇게나 팀은 핑크색.
쪽으로.
어, 하늘색?
연 날려본 적 있는 사람.
안 날려봤어요.
뭐가 앞이야, 그래서?
아이를
맞아, 우리가 앞이라면
이게 앞이야.
우리 복숭아 그리자.
또 저희 엄마랑 언니가 미술 전공이시거든요. 제가 그대로 한번 미디를 보여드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좋아하는 추석 음식 있는 사람.
나, 나 송편.
나 전 곤드랑땡.
꿀떡을 꿀떡꿀떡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아 진짜 아재 개그가 아주 옛날식이네요. 옛날식.
언니가 제일 아재 개그 많이 하잖아요.
야, 난 최신식
원래 아재들이 아재 개그 많이 하는
너 내 선물 바꾸지 말라 그랬지?
선물 바꾸고 그러니? 미안해요. 살짝 유치원 때로 돌아간 것 같아.
우와,
잘했어.
나 감동 실화 있어. 나 초, 초등학교 때 내가 진짜 그림 못 그린다 생각했는데 투표했는데 친구 다섯 명이 내 그림 제일 잘 그렸다고.
그거 그냥 예의상 해준 거야.
그렇게 나도 나도 졸라매 그리고 최우수상 받았어요, 미술.
아니야!
나도 그랬어.
나도 난 졸라매.
저도 미술상 받았어요.
야, 나 최고.
나도 나도 유치원에서 미술 그림 했었는데 유치원 내에서 나 일 등 했어. 다 봐봐, 다 주는 거야 그냥.
난 한 번도 미술로 상을 받은 적이 없어.
자, 그러면 이제 연 소개해야 되지 않아요?
맞아요.
다들 자신 있으신가요?
완전요.
너무 있습니다. 그럼 먼저 해주세요.
좋아요.
아, 엄청 잘했죠? 잘했다. 뚱이.
저희는 사실 이렇게 초록색과 노란색이 만남이잖아요. 그래서 뚱이를 표현해봤습니다.
맞아요. 이 모양이 뚱이가 떠오르더라고요.
이건 뭐야?
뭐
아,
수요일 쇼챔, 목요일 엠카.
아, 아부 아닌 아부 할아버지 잘 지내시라고.
정말
아, 진짜 멋지다.
화요일은 효쇼, 수요일은 목요일은 금요일은 토요일은 일요일은 월요일은 뚱이야 방송 옆에 잘 부탁드려요.
쇼챔, 엠카, 뮤베, 음주, 인가, 쇼챔!
이거까지.
예, 역시.
저희 클라씨를 그리고 여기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 좀 이제 행복했으면 좋겠는 사람들을 뭐 깃발에 적어놨네요.
저기 저희 직원분들 행복까지.
클라씨 그리고 에미오 전 직원분.
와, 대박.
그리고 저희 엄마 아버님 이제 어머니
부모님 성함까지 이제.
아니, 연을 만들라고 했더니 부적을 만들었어.
뜻합니다.
이 한 칸을 다 가져가고 clikey를 이쁘게.
멋지다.
좋은 뜻이 담겨있네요.
그러면
복숭아, 복숭아. 저희가 한번
복숭아
누르지 마세요. 누르면 아파요.
팀 소개하겠습니다.
짜잔.
와.
다 엄청 정신없는 게 저희 연의 포인트고요. 저희의 자유분방한 내에 들어있는 것들을 표현하는
여기서 가장 인상 깊은 그림 한 명씩 소개해 주시면 안 돼요?
전 이거예요.
왜, 왜 그거예요?
약간 이게 만드는 과정이 굉장히 네, 재밌었고요.
재밌었어요.
이게 사실 계란 후라이를 그리려고 했어요.
맛있어 보여.
맞아요. 그쵸? 되게 노릇노릇한 계란 후라이 같아요.
근데 제가 노른자를 노란색으로 그려야 되는데 실수로 흰자를 노른자로 칠했어요.
노른자!
S?
그리고 보은이는 뭐가 있나?
말씀하세요.
나는 이 그림. 이게, 이게 리원이를 그린 거래요, 보은이가. 근데 리원이의 의견이 듣고 싶어요.
저요?
이 그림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름 만족했는데 다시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왜? 아니, 언니의 실물보다 못 그리긴 했지만 전 나름 애썼다고.
그래요? 그럼 나름 만족합니다. 감사합니다.
딱딱딱 좋다, 좋아. 예뻐. 근데 너무 귀엽게 잘 만들었어. 다 갖고 간 거 같아.
합니다.
하래요. 정말이에요. 백만 분 시작합니다.
네, 저희 팀의 소개가 있겠습니다.
예뻐.
진짜 잘했어요.
근데요, 이건 약간의 견제로 저희도 뚱이를 한번 그려요.
뭐야? 왜 견제하며?
뚱이부터 이제 스폰지밥 집도 한번 그려봤고, 어, 그리고 진짜 바다예요.
주제가 바다예요.
네. 불가사리랑 돌이랑 홍합이랑 조개랑 뚱이랑
니모랑
저, 저건 뭐예요?
돌.
아.
왜 나무 색깔이에요? 돌은 회색 아니에요?
돌이었어요.
돌, 돌의 색깔에 편견을 가지고.
아, 뺨.
네.
네.
아,
이게 저희가 바다 컨셉인데 이게 너무 가오리처럼 생겨서 이게 가오리 얼굴도 그렸습니다.
가오리 귀여워.
가오리.
잘했다. 잘했네.
사실 연 하나 정도는 좀 이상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다 너무 잘해가지고.
잘했네, 다들.
자, 그러면 승자는 세 팀 모두 와!
훈훈하게, 훈훈하다.
이렇게 저희 연처럼 아주 아름답고 뽀짝하잖아요. 우리 clikey도 아름답고 뽀짝하니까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저희처럼 이렇게 연도 꾸며보면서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 연을 한번 앞으로 날리면서
날아가자.
진짜?
clikey 즐거운 추석 보내요 해볼까요?
앞으로.
하나, 둘, 셋, clikey!
질추! 자, 우리 clikey 즐거운 추석 보내고 저희 클라씨는 우리 클리키를 향해 네.
질주! 달려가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라씨였습니다.
안녕.
안녕. 거.